일단 요게 원래 맥락이 뭡니까? 이런 문제가? 항상 그렇게 풀렸잖아. 에프엑스를 치환시켜서 어? 그래프의 교점이 실근 이걸로 풀라고. 그지? 많이 했다, 그지? 봐봐. 똑같이 해. 일단 에프엑스를 t라고 하면 t 더하기 에프티는 오잖아? 일단 얘만 생각해야 돼. 그럼 에프티라는 게 마티 플러스 오죠. 생각 잘하라고. 이제 여기서 말이야, 얘를 와이와이라 생각해, 와이와이. 그러니까 여기 지금 t로 그냥 생각해봐, 문자를. 그러면 요 함수를 얘라 생각하는 거야. 근데 여기 마티 플러스 오잖아. 그러니까 마치 x처럼 생각하면 오와 오를 지나는 이런 직선이란 말이야, 얘가. 얘만 생각해, 얘만. 얘만. 그러니까 요거를 푼다는 거는 지금 교점이 하나, 둘, 세 번, 네 번 나오죠. 그러니까 얘를 풀면 t값이 네 개 나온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앞에 모르니까 그냥 알파, 베타라고 하고 저건 삼하고 이건 오잖아. 그치? 이해하시죠? 이제 생각할 거는 어 이제 우리는 원래 원래 녀석은 이제 x에 관한 문제인 거니까 이걸 돌려놔야지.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에프엑스 이렇게 돌려놔야지. 그지? 이제 생각해봐. 알파가 대충 얼마야? 한 일 점, 그냥 대충 일 점 칠쯤, 베타는 이 점 이쯤, 이해하시죠? 현재 자, 이걸 풀었다 생각해봐. 아이고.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일 점 칠쯤, 그리고 어, 에프엑스가 이 점 이쯤, 에프엑스가 삼, 이렇게 네 번 다 풀어야 돼, 원래. 다시 돌려놓으면. 얘만 풀어볼까? 에프엑스가 삼이라는 거는 다시 다 지워. 이 에프엑스와 삼이 만나는 이 두 개 말하는 거지. 실근 두 개예요. 생각해봐. 그러니까 저 실근이 지금 얼마냐? 지금 얘는 이쁜가? 안 이쁘네. 몰라, 아무튼. 저걸 대입하면 저걸 A라고 할까? 그러니까 여기서 X값에다 A 대입하면 얘 말하는 거다. 한 번만 얘기할게. A를 대입하면 X에 A를 대입하면 삼이 나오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삼인 거고 또 에프 삼을 구하면 에프 삼은 이잖아. 그러니까 이 하면 지금 두 번 푸는 거니까 딱 오 나오지? 그러니까 원래 의미에 맞게 풀 수밖에 없는 거라고, 상황이.
이해가 돼? 현재 x가 a면, 아니, A, x가 저 a 값이면 여기다가 에이에이 대입하면 딱 오가 나온다고 지금. 이해해야 돼, 이해. 그러므로 중요한 건 지금 이해시킨 거고 얘가 두 개 나오지? 어? 두 점. 오는 어때, 오는? 한 점 나오지, 한 점. 여기, 여기. 이거니까 한 점. 봐도 일. 이 한 개. 그 다음에 이 점 오식이. 이 점 오식이, 봐봐. 이 점 오식이면 여기잖아. 다시 몇 개야? 두 개지. 그리고 일 점 칠 몇 개야? 일 점 칠은 네 개지. 일 점 칠은 네 개. 정답은 아홉 개. 이렇게 푸는 거야. 실근 개수인 거니까. 얼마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이해가 돼? 다시 한 번만.
일 점 오십이
일 점.
점 값이.
일 점 얼마? 나 지금 뭐랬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거 풀어서 나 지금 뭐 했지? 근데 잠깐만. 아까 이거? 뭐 잘못 그렸어? 잠깐만. 이렇게 지나가면 어우, 휘었다. 그러니까 근이 교점이 아, 영 점 얼마구나. 이런 찌질이. 영 점 팔쯤하고 얘가 일 점 이. 그럼 다 틀렸네. 근데 미친 거 아니야? 좀 말려주지. 얘가 영 점 팔하고 일 점 이쯤. 그러니까 얘가 그럼 답이 달라지겠네. 이런 어처구니 없네. 얘가 지금 영 점 팔이고 일 점 이잖아. 그럼 다시. 야, 일 점이 얼마라고 그랬냐? 이게 네 개지. 그럼 얘도 네 개겠네? 그죠? 그럼 열한 개. 이해했어? 뭔지는 알겠지. 근데 전에 이거 하지 않았냐? 이게 낯설지가 않지, 이 문제? 딴 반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뭐래. 몇 시간 전에. 아니, 이 문제 풀어준 적은 있는 것 같아. 언젠가. 이상하다. 이 반 같은데. 어? 됐지? 그 다음에, 어, 어이구야. 이게 합성한 그 문제인데, 작년에 이런 문제, 이 문제 있지, 이 문제. 합성 문제가, 이 문제가 많이 나왔더라고. 이런 문제가. 한 두세 학교 봤어, 일단. 이 근처 학교에서. 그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란 얘기야. 아, 이게 F라고? 이게 G라고. 합, 일단 F 구하래. F 구해? 자, 지금 에프엑스 같아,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일단은 어 그냥 일이죠. 일. x가 음수에선 일이고 그냥 두고 놓자. 여기 어때? 여기 여기 여기? 이까지? 영부터 x가 이까지. 이까지는 마x 플러스 일. 맞지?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이부터 x가 끝이 없네요. 그러니까 x가 이 이상에서는 무조건 뭐 등호 빼든지 말든지 그게 중요하진 않고 이보다 크면은 마일이죠. 됐지? 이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일 번 풀었어. 이제 이 번 푸는 거야. 이 번이 중요해. 이 번이. 이 번을 잘 봐봐. 옆반에서도 되게 강조했었는데. 그러면 이제 내가 에프지엑스를 구할 건데, 자, 그거를 잘 생각해. 이거 되게 헷갈리거든요? 이 합성이라는 거는 얘를 x를 넣어서 g를 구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아, 그래 얘도 좀 쉽네. g라는 게 얘 혼자네, 지금 보니까. 얘가 지금 지엑스라면서. 그치? 그러니까 넣으면 x 넣으면 g가 나오잖아. 원래는 넣으면 나오잖아. 근데 여기서는 y 값이지, y 값. 그죠? g에 뭔가를 넣으면 y 값이죠, y 값. 그걸 다시 대입한다고, x에다가. 에프엑스로. 근데 여기 헷갈린 게 뭐냐면 x를 대입해서 y가 나오잖아. g의 y를 다시 x에 대입한단 말이야. y를 다시 x에. 이해가 돼? 그 아이디어를 잘 이해하셔야 돼. 되십니까? 어? 얘는 풀어주지만 다른 문제 풀려면 뭐 어쩌라고. 자, 갑니다. 자, 순서를 좀 따라오세요. 일단 얘 풀려면 그냥 여기다 g를 다 대입해. 여기 다 g로 바꾸면 되는 거야. g. 그러면 여기 지금 일 빼기 gx 플러스 일, 얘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여기가 gx 요거고 영부터 gx가 요거고 그 다음에 gx가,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얘를 구하고 싶은데 한 번 푼 g를 데리고 와서 그 범위에 따라서 지금 이건 두 번째 푸는 상황인 거야 지금. 그걸 이해하셔야 돼. 미리 쓴 거고. 그럼 어쩌란 얘기냐. 저 이 문제에서 중요한 건 범위야, 범위. 어? 범위가 중요해, 범위. 누구의 범위? x의 범위를 찾는 게 중요해. 이해하냐? 자, 그래서 뭐 어쩌란 얘기냐. 잘 봐. g가 음수지, 얘가 지금 일단. g가 음수라는 건 한 번 푼 게 음수인 부분은 여기잖아. 이놈의 x의 범위가 어때? 음수지. 그러니까 요거에 대응된 x는 음수란 말이야. 요걸 찾으라고. 이래서 얘가 온 거라고. x가 음수 범위에서 g는 영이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영도 포함되면 되겠네. 이 통했으니까. 됐지? x가 영 이하에서 g는 영 이하라고. 되지?
그러면 g가 영과 이 사이야. 자, 어딘가 지금 이거 막 그린 거니까 어딘가 그냥 이거 할까? 이게 이야. g가 한 번 푼 게, 한 번 푼 게 영과 이 사이, 한 번 푼 게 이게 영과 이 사이. 그럼 얘 대응된 거 일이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치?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영과 이 사이면 일부터, 아니지, 영부터 일 사이인 거죠. 영부터 x가 일 사이라서 얘가 나온 거라고. 대응되는 게. 그러니까 이 범위를 넣으면 영과 이가 나오지? 이렇게 나오게 되는 x의 범위를 찾으라고. 그 다음에 이보다 커지면 당연히 이건 이제 반대니까 x가 일보다 큰 거지. 돼? 요것만 이해하자. 그러니까 이 범위라서 얘가 나오고 그러면 이렇게 풀리는 거야, 두 번째가. 이 범위라서 얘가 나와서 두 번째 얘로 풀린다고. 이 범위라서 얘가 나왔고 얘가 이렇게 풀리겠죠. 돼? 이제 끝만 내면 돼. 뭔 얘기냐면 에프지엑스를 구하라면 범위는 뒤에 있는 게 이쁜 거니까 범위를 좀 이쁘게 x가 영이야. 그 다음에 영부터 x는 일까지 이렇게 세 번 풀 거라고. 어? 그러니까 이 세 범위에서 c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자, 영이하면 영이하면 이게 되니까. 근데 g는 지금 무조건 얘 하나잖아. 좀 어려운 건 이게 여러 개 나온 게 좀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하나란 말이야. 그냥 저 이엑스가 데리고 오는 건데 쉽게 좀 여기 일이지. 그죠? 그러니까 이러면 이건데 이거면 이거니까 일은 안 바뀌어 절대. 얘를 봐봐 얘. 얘는 x가 영과 일 사이면 여전히 지금 g는 무조건 얘잖아. 그럼 이걸 데리고 와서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정답이고, 그 다음에 x가 일보다 크면 x가 일보다 크면 어디 갔어? x가 일보다 크면 이제 이 범위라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정답. 이게 이 번 답이야.
근데 범위가 답지랑 답이 다른데.
이게 맞아. 답지 틀린 거야. 확인해 볼게. 몇 번이지 이게? 일구삼? 오늘 좀 실수하시나? 일구삼. 음, 이게 뭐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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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영 이하에서 일, 영과 이 사이에서, 영과 이 사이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일, 이보다 크면 마이너스 일. 지엑스는 이엑스지. 지엑스는 이엑스지. 답지가 오타가 있었나? 확인해 봅시다. 그래서 어, 지엑스가 음수인 건 그냥 다 이엑스인데? 어디 완전 틀렸네, 답지가?
왜 가운데가 마이너스 이엑스 어? 얘만 확인을 해봅시다. 지엑스가 영 이하인 거는 지엑스가 영 이하인 거는 x가 음수, 영과 일 사이는 영과 일 사이는 영과 이 사이, 일보다 크면 일보다 크면 아니 아니 이보다 크면 일보다 큰 거. 이게 맞는데 범위? 영 이하는 음 일이고 영과 일 사이는 마이너스 플러스 일이고 영 이하는 이엑스, 영 이하는 이엑스, 영 이하는 이엑스. 잠깐만, 천천히 생각해보자. x가 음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야. 무조건 일이지. 아, 얘 틀렸어. 뭐야, 일, 일마 일. 얘가 범위가 틀렸구나. 음, 답지 고쳐놔. 이거 틀렸어, 좀 답지. 답지의 이분의 일이 아니라 일이야, 일. 둘 다 일. 요거 일, 요거 일. 얘가 틀린 거지, 얘가 그치? 이거 이분의 일. 이해하시죠? 되지? 아, 이거 오타가 있었네? 그리고 하는 김에 말이야. 아, 왜냐면 이게 지금 그냥 까놓고 지금 작년 학교 중에 한 두세 학교 나왔단 말이야, 이게 지금 일단 이 문제가. 근데 이 문제는 너무 쉬워, 지금. 조금만 업그레이드 시켜볼게. 어? 업그레이드? 아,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이게 좀 아까워서, 아, 얘는 근데 업그레이드하기 좀 쉽지가 않겠다. 왜냐면 너무 문제식이 단순해서 이게 일 마일이라서 무조건 일 마일이야. 웬만하면 여기, 여기만 바뀌거든 지금. 그러면 이것도 질문 더 없나? 이게 일구삼이죠. 이거 약간 반칙인데. 하나만 더 보여줄게. 이거 완전히 마스터라고. 이백일 번. 그냥 요걸 아예 그냥 딱 연습 한두 번만 하면